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여기가 어디겠습니까? 여러분, 예, 너무나 텔레비전이나 또는 익히 많이 알려진 바로 화이트하우스 백악관입니다. 그죠? 미국 수도 워싱턴 DC 안에 있는 백악관이 되겠고요. 요거에 대해서 오늘 이제 워싱턴에 와서 처음으로 이제 바깥으로 나와서 어제는 방송을 찍었고 안에서 나와서 이제 처음으로 촬영하는 곳이 바로 백악관인데요. 하나 그냥 궁금한 것이라고 해야 되나? 역사적으로 한번 물어볼까요? 이런 거는 우리 좀 알고 가도 괜찮지 않겠나 싶어요. 뭐냐면은 미국의 첫 번째 수도가 어디일까요? 미국의 독립선언은 언제 했을까요? 그리고 백악관은 몇 대 대통령 때부터 대통령 집무실이 되었을까요? 네, 원래 미국의 독립선언은 1776년, 원래는 영국 사람들이 와서 살았지 않습니까? 미국에, 그죠? 그러다 영국으로부터 이제 독립선언 하게 되는 게 1776년, 우리로 치면은 1776년 18세기 후반이 되겠죠, 그죠? 18세기 후반이면은 바로 정조 때입니다. 정조 때. 영조, 정조가 바로 18세기 때거든요. 바로 정조 대왕이 통치할 때에 그때 바로 미국의 독립선언이 1776년에 있었는데 영국으로부터. 그리고 처음에 수도는 어디였다? 워싱턴이 아니고요. 첫 번째 수도는 미국의 필라델피아, 워싱턴 위에 있겠죠? 필라델피아였고, 두 번째 수도가 잠시 뉴욕도 일대 이제 일시적으로 수도였고요. 그리고 1800년대 1776년에 미국의 독립선언 할 때는 일대 수도가 필라델피아였고, 그 다음에 잠시 뉴욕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정식으로 워싱턴이 이제 1800년대부터 이제 워싱턴이 이제 수도가 되면서, 그럼 이제 대통령 집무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1800년에 이제 여기에 오픈하게 되거든요. 그 다음 제가 물었던 게 뭐죠? 미국의 첫 번째 수도는 필라델피아, 일시적으로 뉴욕, 그 다음에 이제 워싱턴이 이제 1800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제 수도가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미국의 초대 대통령 누구지요? 독립선언할 때 그때 초대 대통령은? 네, 바로 조지 워싱턴입니다. 어? 지명하고 똑같다, 그죠? 예, 대통령 이름도 조지 워싱턴이 초대 대통령이고, 2대가 누구겠습니까? 그래서 조지 워싱턴은 필라델피아에 있었고요. 그리고 2대 대통령이 바로 아담스, 존 아담스입니까? 존 아담스 대통령이 애덤스라 하기도 하죠. 2대 대통령인데, 그래서 원래 조지 워싱턴이 이제 새로운 이제 그 집무실을 알아본 거죠. 그래서 요 틀을 만들고 건물 짓는데 기초는 조지 워싱턴이 준비했고요. 2대 대통령 이제 존 아담스부터 해가지고 애덤스부터 해서 여기에 이제 집무하게 돼요. 그리고 3대 대통령이 누구죠?
3대 대통령이 바로 토마스 제퍼슨입니다. 토마스 제퍼슨. 1대가 누구라고요? 조지 워싱턴. 2대가 존 애덤스. 3대가 토마스 제퍼슨 대통령이죠. 뭐 우리 그 미국의 헌법 만드는데도 크게 기여했던 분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그러면 왜 그럼 화이트하우스가 되어서 흰색이 되었을까 하는 것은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 원래 살았던 집이 흰색이었대요. 그래서 새로운 부지를 알아보고 이거 건축하는데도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흰색으로 지었고, 이것이 이제 완공된 게 1800년에 완공되고 1801년에 이제 입주를 2대 대통령 존 애덤스부터 여기서부터 근무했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뒤로 백악관 안에 보면 West Wing, East Wing이 있어요. 동쪽 날개, 서쪽 날개인데 웨스트 윙이 먼저 만들어지거든요. 웨스트 윙이 먼저 만들어져서 집무실로 이용되고, 그 뒤로 뭐 사교장으로 이용되는 그 한참 뒤에 이제 이스트 윙도 생기고, 그래서 그 뒤로 뭐 집무실을 같이 쓰기도 하고 대통령의 관저이기도 하다, 이래 보시면 되겠지요. 지금은 이제 뭐 백악관의 소식통이다 이러면은 꼭 대통령이 근무하는 어떤 집무하는 건물이라기보다 대통령의 공식적인 입장이다. 그죠? 백악관 소식통에 의하면 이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통령이나 대통령을 상징하는 곳이 바로 백악관이다, 이래 보시면 되겠죠. 지금은 미국의 우리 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여기에 근무하고 계십니다. 트럼프 안녕. <laughs> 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근무하고 계시고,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이재명이 바로 이곳에 왔다, 어제 이제 왔다가 2박 3일 일정으로 왔지 않습니까? 어제 와서 이제 첫날 말고 둘째 날 와서 이제 이틀째 될 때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렇게 정상회담을 했고요. 오늘은 이재명은 이제 알링턴이라고 국립묘지가 있거든요. 우리가 동작동 현충원이 있지 않습니까? 국립묘지가 있듯이 여기는 알링턴 묘지가 있는데, 거기에 갔다가 아마 필라델피아, 미국의 첫 번째 수도였죠. 필라델피아로 옮겨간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지금 방송 중에 있습니다. 방송 찍고 난 뒤에, 근데 얼굴 아는 분 같다? 네, 한국에서 오신 분이네. 반가워가지고 일단 인사를 하는데 방송 끝나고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요, 이제 미국에 왔던 워싱턴에 왔으니까 첫 번째 워싱턴의 상징 건물, 바로 백악관을 잠시 둘러보는데, 그냥, 예, 날씨도 너무 좋네요. 지금 현재, 뭐 대한민국의 날씨보다 조금 더 덥나요? 비슷하죠? 예, 한국하고 되게 비슷합니다. 지금 온도가 한, 대략 20, 한 7, 8도 정도, 낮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좀 선선해져서 한 25, 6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25도 정도 될 것 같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소개 정도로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더 우리 오늘 상식으로 알아나가시죠. 전한길 뉴스 시청자 여러분, 이미 잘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백악관 이틀 전에, 바로 하루 전이었다, 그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재명하고 이렇게 정상회담 있었던 곳이고, 제가 평가해 드렸죠. 한국에서는 똑같은 정상회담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레거시 미디어에서는 완전히 자화자찬 대성공적인 뭐 한미 정상회담이었다 하지만은 그 성공적이었다라고 하는 분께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뭘 해냈죠? 우리가 관심 가졌던 관세 협상 제대로 타결됐습니까? 농산물 수입이나 소고기 수입에 대한 이야기 있었습니까? 미국과 입장이 다르잖아요. 그 다음에 방위비 분담금에 대해서 이야기 있었습니까? 없었잖아요. 뿐만 아니죠. 3,500억 불 투자하기로 된 거 뭐 어떻게 조정됐습니까? 없었잖아요. 뭘 했죠? 그럼 뭐가 성공했다는 거예요? 뭘 성공했죠? 예, 하나도 성공한 게 없죠. 단 하나. 그냥 이재명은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 미국으로부터 패싱 당했잖아요. 대한민국 대통령 인정받지를 못했습니다. 왜요? 기존의 윤석열 대통령을 그러니까 트럼프 표현을 빌리자면 퍼지, 숙청, or revolution, 혁명에서 숙청하고 쫓아냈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따라서 트럼프 대통령이 개인적으로 썼던 그죠? 그 글이 아닙니까? 실제로, 그죠? SNS 썼던 글인데 그게 트럼프가 대한민국과 이재명을 바라보는 시각이에요. 이재명은 윤석열 대통령을 이렇게 추방했다. 그죠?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자기가 권력을 찬탈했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고, 레볼루션, 민주주의에서 레볼루션은 뭐라 그랬죠? 왕정 통치에서 레볼루션은 뭐 영국의 명예혁명이나 또는 뭐 청교도 혁명 또는 프랑스 대혁명처럼 민주화를 가리키지만 현재 대한민국은 이미 민주화되어 있는 민주주의에서 레볼루션, 혁명이라는 것은 쿠데타, 내란을 가리키는 그 표현이에요. 이재명이가 내란 일으켜서 윤석열 대통령을 쫓아냈다, 숙청했다 이 뜻 아닙니까? 그죠? 그것처럼 단지 그렇게 인식되던데 이재명 큰일 났네, 미국까지 왔는데 해서 다급하게 야, 내 좀 인정해다오 해서 이제 트럼프는 그 약점을 알기 때문에 알았어, 너 대통령 인정해줄게. 그리고 뭐 김정은하고도 우리 잘 지내보자, 알았지? 그리고 중국하고도 잘하자, 일본하고도 잘하자, 알았지, 알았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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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게 다야. 모나미 만년필 선물 가져왔는 걸 주면서 오, thank you 뭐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 그게 다죠. 그죠? 그리고 특검이 미 오산 공군기지를 압수수색했다는데 어떻게 된 거냐? 그리고 한국에서 지금 종교 탄압이 있다고 하는데 교회에 대해서 압수수색했다고 하는데 그게 정상이냐? 왜 따진 거 아닙니까? 반박 한번 해보십시오. 아니, 뭐가 성공했다는 거죠? 한미 정상회담이?
전한길이가 미국에서 미국 소식통에 의해서 또는 미국에서 전해지는 것을 전하는 이런 보도해드리는 게 가장 정직하고도 정확한 한미 정상회담 평가일 겁니다. 아무튼 백악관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백악관에 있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이틀 전에 있었던 하루 전에 있었던 이재명과의 정상회담 이야기까지 잠깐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퀴즈 한 번 더 확인하겠습니다. 자, 미국의 독립선언은 조선으로 치면 언제라고요? 영정조 할 때 정조 때. 정조 때 미국의 독립선언이 있게 됩니다. 1776년 18세기 말이었고요. 그때 영국으로부터 독립선언했고, 그리고 그때 미국의 첫째 대통령 누구죠? 그러면 조지 워싱턴 대통령이고, 조지 워싱턴은 사실상 수도가 어디였다고요? 워싱턴이 아니고 첫 번째는 어디라고? 필라델피아. 그리고 뉴욕이 잠시 수도로 있다가 임시 수도로 있다가 지금의 이제 세 번째 바로 워싱턴이 1800년부터 수도가 되었다. 그러면 요 워싱턴에 와서 수도가 되었으니까 뭐 근무하는 곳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화이트하우스를 짓게 되는데 백악관을, 그거는 조지 워싱턴이 원래 살았던 집이 흰색이어서 화이트하우스를 짓게 되고, 그리고 2대 대통령이 누구라고요? 존 애덤스. 2대 존 애덤스부터 화이트하우스에 이제 근무하게 되었다. 살게 되었다. 3대가 누구라고요? 토마스 제퍼슨. 토마스 제퍼슨부터 이제 오리지널 정치하게 되죠. 물론 그 뒤로도 이제 미국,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했지만 여전히 또 영국하고 미국하고 또 맞짱 뜨기도 합니다. 1812년에 미국하고 영국 또 전쟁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게 또 불타서 새까맣게 돼버린 거야. 그래서 다시 또 재건했죠. 하얗게 이제 흰색 도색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처럼 몇 번 전쟁도 겪고 했지만은 화이트하우스로 남아있다. 미국 수도의 상징이다. 미국 대통령의 상징이다. 미국의 어떤 공식적인 입장, 대통령 입장 말할 때도 백악관 소식통 또는 백악관이 그런 상징하는 곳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네, 아무튼 이렇게 전해드리고, 그 다음 소식은 또 다른 곳에 가서 백악관 근처에 있는, 현재 제가 어디 가보죠? 이재명이가 초청받지 못했다고 했는데, 현재 바로 블레어 하우스라고 요 옆에 있어요. 바로 옆에. 블레어 하우스가 이제 원래는 초청 받았는데, 아, 여기 자지 마. 알아서 너 잘 자격이 없어. 딴 데 가서 자. 알아서 숙박 구해. 알아서. 이게 푸대접 받았잖아요. 굴욕 외교. 그죠? 공항에서 내릴 때도 굴욕 당했고, 의전을. 그리고 또 숙소도 제공받지 못하고, 전직 대통령은 전부 다 블레어 하우스에서 그제 있다 갔는데, 그래서 결국 또 패싱 당한 거 아니냐. 그죠? 그리고 정상회담 이후에 정상회담이 공동성명 없었죠. 그리고 김혜경이 왔는데, 김혜경 여사는 결국은 멜라니아 여사랑 직접 얼굴도 못 봤죠. 그림자도 못 봤잖아요. 왜 왔어요?
굴욕을 많이 당했죠. 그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여전히 이재명을 보는 시각이다. 그냥 미국이 트럼프가 어떤 여러 가지 이익을 얻기 위해서, 협상에 얻기 위해서 그냥 이재명 그냥 칭찬해 준 것이 다다. 실제로 국익이 있다 없다? 국익은 우리가 전혀 얻지를 못했다. 미국이 내민 청구 카드 우리가 내밀었지만 트럼프는 뭐라 그랬죠? 이미 결정 다 났지 않냐? 전에 관세 결정된 거야. 뭐 임마. 방위비 분담 다 결정된 거 아니야? 이렇게 해버렸어요. 그리고 얻는 거 하나도 없지만 대한민국 언론에서는 너무나 잘한 것처럼 자화자찬하는데 아마 그것은 가짜입니다. 정확히 여러분들 평가하십시오. 전한길이 보는 언론으로 평가하는 것은 바로 지금의 이 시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 팩트 체크해드렸습니다. 기자로서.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실제로 공사 중이었는지 대통령실에서는 이거 옆에 건물 블레어 하우스가 공사 중이어서 그랬다라고 했는데 지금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제가 여기 근무하거든요.
네. 네.
아침마다 매일 걸어가요.
네.
블레어하우스 공사 안 블레어하우스 공사 안 했어요.
얼굴 안 나오게, 안 나오게. 안 했어요?
아, 제가 어제도 사진 찍었어요, 저기서.
진짜요? 그럼 대통령실 거짓말이잖아요.
그거는 뭐 모르죠.
아, 이쪽에 계시는 분이에요?
저 여기서 일하거든요. 살고 일하거든요.
아, 관광 오신 게 아니고?
네, 저기 살아요. 그래서 아침에 출근을 여기 맨날 해요.
아, 그래요?
여기 바로 제 회사가 여기 바로 뒤에.
지금 그럼 퇴근하는 길이에요?
네.
아, 그럼 뭐,
그래서 어제 저기 갔었죠. 사진 찍으러 일부러.
이 목소리 안 들어갈 것 같은데 한 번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오, 그래요?
아, 물론 제가 여기 안에 들어가 보진 않았지만.
네네. 잠깐 인터뷰만 하겠습니다. 네.
인터뷰 가능해요?
얼굴 안 나오면, 안 나오고, 예, 인터뷰는 가능하겠어요?
얼굴 안 나오게.
예.
네, 인터뷰.
그러면은, 예, 이거 원래 여기에 사시는 분이에요?
네. 네, 저기 원래 여기
언제부터요?
제가
2018년부터 여기 살고 있고요.
아,
여기 제가 다닌 직장이 여기 워싱턴 화이트하우스 바로 뒤에 있어요.
바로 뒤에.
그래서 여기 항상 아침마다 걸어서 출근하고 퇴근하거든요.
아, 출퇴근하는 길이고, 지금.
예, 예.
네.
그러니까 여기를 맨날 지나가잖아요.
아, 네.
그래서 제가 블레어하우스 어제도 갔고 그저께도 갔죠.
네.
오늘도 갔죠. 맨날 가니까 이렇게.
<laughs> 와, 대박이다.
근데 항상 이게 똑같아. 근데 물론 제가 안에 들어가 보진 않았기 때문에 뭐 100% 다 하진 않겠지.
네.
보통 공사를 하면 여기 게이트를 치거나 사인을 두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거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찍어서 제 페이스북에다 어?
아, 진짜요?
아, 공사 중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했죠.
와, 여기 찐이 계셨구만.
아,
예.
아.
그렇군요.
예.
아, 네, 진짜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죠? 아, 진짜 놀라운 그만. 아, 우연히 인터뷰하는데요. 지나가던 분이 인사를 하길래, 아, 지금 방송 중이라 했고, 아, 근데 지금 이제 관광 온 줄 알았는데, 여기에서 거주하신 2018년도부터 근무하시고, 이제 출퇴근하시고 집은 요 근처에 있고요. 아, 그렇구나. 지금 이제 저녁, 이 현재 시간으로 6시 30분이니까, 아니죠? 이건 한국 시간이고, 한국식이라서, 아, 미국 시간으로 이제 5시 30분이거든요. 퇴근 시간인데, 이렇게 일찍 퇴근해요?
여기 9 to 5. 9시부터 5시까지.
아침 9시에 출근해서 오후 5시 퇴근이구나.
네, 5시.
딱 이 시간이네요. 아, 워싱턴 되게 살기 좋고 깨끗한데요?
그러면 얼마 전에
네.
그나마 이게 8월 12일 날 이게 비상사태가 선포됐잖아요.
예. 예, 예, 예.
주 방위군 800명 투입됐잖아요.
예.
그러면 좀 더 깨끗해진 것 같아요. 어때요? 약간 그 전에는
사실은 근데 여기는 그렇게 뉴스에서, 예, 뉴스에서 보는 것만큼 그렇게 막
뒷모습은 나와도 되나요?
네, 얼굴, 예.
위험한 곳은 아니, 못 느껴, 사실은.
아, 그래요? 아,
그래서 그 전과 후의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네. 아니, 요 백악관 근처에 사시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예, 그럴 수도 있죠.
조금 외지에 가면 다를 수 있죠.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제 친구들이 이제 DC에 이렇게 여러 군데 사는 아이들이 많잖아요.
네. 네네.
직장 동료들이. 그러면 이제 자기 거주하는 동네 주변에 이렇게 방위군이 와서 뭐, 어, 알 수 없지만 illegal, undocumented로 추정된 사람들 체포한다거나 이제 그런 사고들은 좀 많았죠.
네.
예.
그러면은 무슨 일 하시는지 그냥 대략이라도 말씀하실 수 있어요?
저기 국제기구에서 일하고 있어요.
아, 국제기구에서.
예.
와, 멋있다.
예.
국제기구 있죠. 그러니까 백악관 화이트하우스 여기 있지만 이 근처에 관공서도 많이 있고, 그렇겠죠?
예. 그렇죠. 예.
국제기구 이거 와, 좀 멋지다. 2018년도부터 오셨다고요?
네.
그러면 거의 한 7, 8년 됐는 거네, 그죠?
그건 아니고 여기 저기서 이제 박사 석사를 하고 여기에서 이제 DC에서 이제 취업을 했죠.
박사 석사를 하시고, 네. 와, 너무 잘하셨다.
예.
오, 자랑스럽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또 하나 더 궁금한 게요.
예.
자, 예를 들면 한국에서는 제가 이제 저는 이제 또 전한길 뉴스를 이제 그 진행하고 민감한 주제라서 한국에서는 2024년 12월 3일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내란이라 하잖아요.
네. 네.
그럼 제 표현에 의하면 내란, 대통령의 비상사태 선포는 고유 권한인데 내란으로 지금 덮어씌워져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백악관에 예를 들면 트럼프 대통령이 비상사태를 선포하는, 옆에 군인도 막 다니고 있네요. 저걸 한번 비춰주세요.
네.
옆으로 쭉 한번.
네.
네, 군인들이 지금 다니고 있네요, 현재는. 저분들은, 예, 어쨌든 그 윤석열 대통령에 적용한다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적용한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선포한 워싱턴 DC에 주 방위군 800명 투입했잖아요.
네. 네.
그 비상사태도 내란이겠네요. 네.
근데 어제 제 인터뷰도 봤는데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설명하는 중에 사실 질문은 그게 아니었지만 대답을 하는 과정에서 그 왜 미군 거기를
네. 그렇죠. 미 공군기지에 왜, 그죠.
갔느냐, 예, 거기 갔느냐, 예, 그렇죠.
특검팀이 들어갔느냐.
그 대답변 하면서 그 대답은 하지 않고 이제 애들로 표현한다는 것이 이거는 일종의 내란 쿠데타 때문에 그랬다.
네. 네. 내란 세력. 예.
근데 사실 이게 제가 뭐 법률가는 아니긴 하지만 아직 그 만약에 내란이라 하더라도 그게 지금 수사 중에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재판 중에 있죠.
그렇죠. 재판 중에 있지 않습니까?
재판 형이 확정되지 않았죠, 아직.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그런 표현을 한다는 것 자체가 뭐냐면 대통령이 일종의 메시지를 보내는 듯한 느낌?
네. 그렇죠.
그리고 또 미국 사람들은 그런 거에 굉장히 뭐지, 좀 까다로워요. 왜냐면 팩트가 아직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 정상이 와서 다른 나라 정상들과 또 특히 이렇게 뉴스 미디어가 있는 앞에서 어떤 사안을 딜리버리 하는데 그 정도의 어떤 그 fact precision도 없이 말을 했다는 것 자체가 저도 굉장히 놀랐거든요, 사실.
네. 네.
근데 그거를 뉴스에서 아무도 보도하지 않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런 점들에 대해서.
아, 이게 바로, 정확히 짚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왜냐하면 또 인터뷰 하는데 아니 그래도 뭐야 비상사 비계엄 선포는 내란이야라고 하면 제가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반발해야 되는데 태어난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금방 시청자를 보셨지요? 아니 형도 확정되지 않았으므로 무죄 추정 원칙에 의하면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무죄가 될지 유죄가 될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상태인데 불구하고 대한민국의 언론들이 워낙 뒤집어 씌우니까 내란 내란이라니까 다들 내란이라고 인식하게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게 현실이고 이재명은 미국에 와서 트럼프 대통령 만났을 때도 그 말을 했다고.
그렇죠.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아마 트럼프가 거기서 이제 알고 있었죠. 트럼프. 하지만 또 뭐 자기도 인기 관리해야 되고 또 골치 아프고 빠지기 싫으니까.
예, 그렇죠. 근데 만약에 이제 그런 사태가 이제 뉴스 없이 만약에 이루어졌다면 미국 사람들, 만약에 미국 사람들이 보통 이런 대화하는 회의에서 대화하거나 그럴 때 그런 사실을 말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사람들이 분명히 어택할 거예요. 이렇게 너 왜 아, 그렇죠.
아, 공격할 게 너 왜 그러냐? 그렇죠.
반발 가능하잖아요.
반박하겠죠. 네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용어는 사실 뭐 대통령뿐만 아니라 어느 정도 공직 또는 이렇게 좀 회사 규모가 큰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들이라면 항상 알 텐데 저는 국가의 어떤 대통령이나 되는 사람이 외신들도 다 보고 있는 데서 그런 용어를 함부로 했다는 것에 대해서 좀 실망이고 뭐 물론 이재명 대통령이기 때문에 놀랍진 않아요.
네. 아, 그렇죠.
왜냐 평소에 그런 말을 <laughs> 예, 예, 그렇죠.
아, 그렇죠. 워낙 그런 짓을 많이 했는, 늘 거짓말하고 늘, 그랬던 사람이라서, 인간이라서, 그러려니 했는 거죠.
그렇죠. 그렇지만 주변에 또 많은 보좌진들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건 사실은 조심했어야 되는 거죠.
같은 통속이야. 그 한 통속이라서 그런 거예요.
예, 예, 예.
자, 아무튼, 네, 시청자 여러분, 놀라운 오늘, 또 예기치 않았던, 이게 또 사실은 또 살아있는 또 방송에 살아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냥 정적으로 그냥 조용히 미국의 대통령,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 2대가 존 애덤스, 3대 토마스 제퍼슨 이런 이야기 했고, 수도가 필라델피아에서 시작해서 그리고 잠시 뉴욕, 그리고 워싱턴은 이제 3대 도시 세 번째가 되는 택이지요. 수도가 된 건지, 그리고 된지, 그리고 화이트하우스라는 건물은 조지 워싱턴 초대 대통령이 알아봤고 이렇게 부지 매입하고 이렇게 했었고요. 그래서 2대 존 애덤스부터 화이트하우스에서 근무하게 되었다. 그죠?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 뒤로 East Wing, West Wing에 대해서도 즉 이렇게 다 완공, 그 뒤로 이제 완공돼 가는 과정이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몇 대 대통령인지 혹시 아세요?
8대였나요? 잘 모르겠어요.
아마 트럼프 대통령이 한번 검색해 봐 줄래요? 어쨌든 그렇고 지금 요 옆에가 바로 이번에 논란이 된 블레어하우스 영빈관이죠. 외국의 국빈이 오게 되면은 영빈관에 이제 이렇게 숙박을 하게 되는데, 이번에 이재명이 패싱 당했는데 대통령실에서는 어제 굴욕 당한 게 아니라 바로 수리 중이었다 해서 이제 확인 한번 하러 가는데 45대, 트럼프는 45대 대통령이죠. 그럼 퀴즈. 이거 맞추면 보다 치킨 한 마리 주는데요. 45대가 트럼프라면 미국의 16대 대통령이 누굴까? 16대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16대가 네, 바로 한국의 16대는 노무현이고요. 미국의 16대는 남북전쟁을 이끈 바로 에이브럼 링컨이 16대 대통령이고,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45대, 바이든은 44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네, 일단 이제 블레어 하우스가 진짜 공사 중이 아닌지, 여기에 2018년부터 근무하시는 여기서 학위하시고 여기에 국제기구에 근무하시는 우리 교민이라고 표현하나요? 이럴 때는? 예, 교민이 지나가다 저를 발견하고 그냥 현재 사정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본인이 출퇴근하는데 그쪽 앞으로 블레어하우스 앞으로 출퇴근하고 있는데 그쪽에 공사하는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았다. 직접 이렇게 확인했는데 내부는 확인 못했다 했는데 우리 이따가 내부에 가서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블레어하우스로 가보겠습니다. 파이팅!